안녕하세요, 룸펜입니다. 이번 화에서는 격납고에서 우주선 내부의 우주선을 구경하고 그 우주선을 거대 충격봉으로 흔들면서 외계인들도 좀 흔들어 보도록 할게요. <laughs> 계속하기! 여기에는 여기도 들어가자마자 보관함, 바이오젤, 외계인 살점, 충격봉. 이번엔 하나뿐 있네요. 왼쪽에 로봇. 어? 없네? 그럴 줄 알았는데? 저 밑에 있습니다. 뭐야. 외계인 함선, 그리고 외계인들. 뭔가 막 충격을 내더니 충격 내뿜는 것 때문에 저 외계인 함선이 비틀거리는 게 멈췄어요. 그리고 외계인들. 요즘 제가 직접 해서 맞추기에는 좀 거리가 있으니까 안정제를 먹고 VATS로 잡도록 할게요. 뭐야. 안정제 먹어도 명중률 59%. 권총이라 그런가? 괜찮아요? 쏘면 됩니다. 쏘다 보면 맞을 거예요. 오, 뭐야. 한방! 은신 치명타긴 한데 한방에 외계인을 잡았어요. 외계인 29%. 머리에 맞아서 그런가? 오, 뭐야. 왜 이번에도 맞아? 29%라며. 나쁜 일은 아니죠? 그리고 저기에 로봇들이랑 외계인들이 더 있는 게 보입니다. 이번엔 빗나갔네요. 명중률 50%. 뭐야. 이번에 또 왜 두 배 됐어? 이상한 일이죠? 근데 아예 잡지를 못했네요. 왜 25%보다 명중률이 낮아? 지금 제가 있는 곳 근처에 보이는 적들은 다 잡도록 할게요. VATS 없나? 방금 잡은 밑에 있는 로봇이 다였네요? 어쨌든 냉기헬이 꽤 강력한 무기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알게 되었죠? 지금 있는 곳 근처에 외계 무기 수정, 그리고 보관함 하나 더. 외계 수지, 외계 살점, 보관함. 방금 전에 올라가 있던 보관함인데 루팅을 안 했죠? 수정, 바이오젤, 작은 수정, 작은 수정, 우주 지렁이. 안정제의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포스필드 됐고. 다 했나? 루팅 다 했나? 그런 것 같네요? 혹시 모르니까 퀵 세이브하고 둘러보도록 할게요. 포스 필드 아무도 못 나옴, 못 들어감. 거기에서 나중에 적들이 나올 것 같은데 지금 지뢰 같은 걸 갖고 있는 게 없어가지고 할 방법이 없네요.
돌아가서 보관하면서 꺼낼까요? 그러긴 너무 귀찮네요. 돌아다니다 보니까 외계인 하나 더. 오! 은신 치명타가 아니라 그냥 치명타가 떠도 머리에 맞으면 거의 HP를 다 날리네요. 두 번 맞추니까 죽었습니다. 포탑 한 방! 오! 뭐야? 엄청 강력하죠? 오, 이번에도 포스 필드가 있는데 이번 방에는 수정들이랑 충격봉이랑 보관함이 있는 게 보이네요. 확실하게 저게 열린다는 뜻이죠? 외계인 무기랑 외계인 탄환들도 있고. 아, 지뢰, 지뢰. 여기서 뭐 안 나오나? 아, 보관소까지 가기 귀찮은데. 그냥 진행을 할게요. 어차피 이 냉기일이 엄청 강력해서 그냥 진행을 해도 적들 다 때려잡고도 남을 겁니다. 지금 갈 수 있는 곳은 2층. 외계 수정, 원자 분무기, 그리고 찐득한 덩어리, 플라즈마 분쇄기가 있네요. 또 다른 덩어리에는 묽은 선지랑 원자 분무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어. 포스 필드 해제. 다른 것도 해제했나? 아니네요. 여기 있는 포스 필드만 해제가 됐어요. 루팅할 만한 건 없네요. 뭐야. 로봇! 갇혀있는 로봇! 은신 치명타로 잡는다! 조사. 드론 서비스를 작동시키기 위한 장치가 필요합니다. 나중 가면 이것도 작동이 시킬 수 있나 보네요. 일단 지금 루팅. 아니. 포트 말고 지대가 덩어리. Alien power module 4개. 그 외에는 또 다른 진득한 덩어리. 원자 분무기, 외계인 설정, 탑 제어. 오, 이걸로 아까 전에 저 우주선 흔들었던 거를 작동시킬 수 있네요. 한번 작동시키면 다음 작동시킬 때까지 좀 시간이 걸립니다. 이게 한 바퀴 돌고 나서 작동을 시킬 수 있네요. 근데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 보관함, 원자 분무기, 장치, 개조. 다 개조한다. 제어. 어? 뭐야. 저기가 냉각기가 있는 또 다른 곳인 것 같은데 저기를 열려고 하니까 뭔가 경고음이 울리고 있죠? 뭐야, 어떻게 된 거야? 어? 입구 근처 방이 개방되었고 그 외에는 뭐 없나? 외계인 수정. 뭔가 배경이 긴박한 걸로 바뀌었네요. 경고음 때문에 적들이 나왔나?
안 나왔는데? 뭐야, 포스 필드 해제! 나왔다! 이제 나온다! 이제 나오네요! 그러면 여기가 포스 필드가 되게 많아가지고 아무리 생각해봐도 적들이 되게 많이 나올 거예요. 도핑하고 싸우도록 할게요. 진정한 경찰의 기억까지 먹어서 풀 도핑을 했습니다. 은신, VATS, 처음 나온 녀석. 머리 명중률 67, 몸통 64, 54. 왜 머리가 더 잘 맞지? 뭐 어찌됐든 잡았어요. 저기에도 제가 직접 조절하는 것보다 VATS가 더 정확해요. 안정제를 먹어가지고요. 한 명 더. 아, 저 봉들 근처에 오는 거 보니까 봉 작동시켜서 잡을 수도 있나 보네요. 다음 녀석. 저 녀석은 봉. 오! 날아갔습니다! 봉 작동시키니까 날아가서 죽네요. 아, 죽진 않았습니다. 뭐 다시 작동하면 되지. 막 날아오고 있긴 한데 방어막 끼고 있는 녀석들은 이 봉 한 방에 죽진 않네요. 로봇들, 방어막 낀 외계인. 뭐야. 몇 칸? 네 칸? 네 칸? 그 정도밖에 안 줄었네요? 되게 단단합니다. 어쨌든 VATS. 오! 뭐야. 맞았는데 안 죽었다. 다시 쏜다, 다시 쏜다. 밑에 녀석 발사, 발사. 아, 직접 잡았어요. 그리고 또 다른 외계인. 은신치명타 아닐 텐데? 은신치명타 들어왔더니요? 뭐 어쨌든 잡으면 됩니다. 저한테는 나쁜 일이 아니에요. 뭐야, 도핑 얼마나 했는데 벌써 떨어져? 방금 전에 신속의 물이라는 도핑용 아이템의 효과가 떨어졌다고 나왔죠? 적들 너무 많다. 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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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아, 봉. 반짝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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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laughs> 적들 꽤 많은데, 여기에 체력 회복하는 아이템이 있으니까, 아니, 기구가 있으니까, 적들한테 받은 데미지는 그걸로만 회복을 하도록 할게요. 브레이크 타임. 타임 쓰고 두 마리 잡고, 여기에 한 마리 더. 많이 나오네요. 밑에 한 놈. 한 방에 안 죽는 단단한 놈? 하지만 두 방에 죽는다. 저기에 한 놈 나왔고, 날아가고, 왼쪽에도 나온다. 오! 공중에 날아있는 녀석을 VATS 저격할 수 있네요. 아, 잠깐, 안정제 금단현상. 아이고, 안정제 중독됐었네. 저거 지금 효과가 끊겨가지고 맞을지 안 맞을지 모르겠는데 공중에 있으니까 한번 쏴보도록 할게요. 오! 공중에서 플라즈마 덩어리! <laughs> 오. 왼쪽만 보고 있으니까 오른쪽에서 외계인들이 오고 있습니다. 외계인에게 치명타. 사망. 오른쪽에도 봉 반짝반짝. 아, 반짝반짝. 공중부양. 이 녀석도 공중에서 플라즈마가 될 수 있을까요? 안 되나? 아, 아깝다. 아, 이제 두 칸 남았네요. 괜찮습니다. 직접 쓰면 돼요. 타임. 아, 잡았습니다. 이번에 또 왼쪽이. 아이고, 뭐 이렇게 자주 나와. 아, 잡았다. 저기 아직 나오고 있다. 잡았어, 잡았어. 다른 녀석도 잡는다. 슬슬 오른쪽에서 나올 텐데? 오, 뭐야! 근처에 온 놈이 있어요? 그러면 근접 무기로 잡아줍시다. 근처까지 왔으니까요. 아! 엘리엇이 제가 잡은 외계인들 무기를 뺏어가지고 제 도전과제용 외계인을 죽였네요. 나쁜 놈이죠? 밑에 쪽에 한 놈 남아있고. 그럼 뭐 털고 털고. 뭐가 터진 소리가 났죠? 어쨌든 그거고 외계인 사망! 은신 주의! 아직 있다. 체력하고 한번 하고. 은신 주의. 왜지? 저기. 한 놈. 명중률 26%. 명중률이 낮으면 많이 쏘면 돼요. 언젠간 맞게 돼 있습니다. 아, 죽었네요. 이제 됐나? 아직도 주의다. 어딨어? 그러면 저기 저 냉각기가 지금 열려있긴 한데 일단 looting부터 할게요. looting부터 하면서 아직 살아있는 녀석들 잡고 냉각기 폭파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조사기 잿더미, 원자 분무기, 외계인 수지, alien power module. 그 외에는 오, 나가는 길이 force field로 막혀있네요? 상관없습니다. looting 다 하고 나갈 거였어요. Force field 막혀있던 곳 텔레포트 기계에 막 작동 안함. 진득한 덩어리, 원자 분무기, alien power module, 바닥에 떨어진 외계인 무기. 두 개나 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오, 플라즈마 덩어리가 지금 엄청 많이 있어요. 드론 cannon 둘. 뭐야, 몇 개 있는 거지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오, 여기에만 7개가 있습니다. 외계인들 인기 spot이었죠? 여기서 막 사진 찍고 그러려고 했는데 제 MXPL 냉기회의가 찍혔습니다. <laughs> 외계인 시체. 멀쩡히 남아있는 녀석이 오히려 드무네요. 붉은 선지, 원자 분무기, 외계인 살점, 플라즈마 분쇄기. 저쪽에도 있긴 한데 저기 좀 머니까 왼쪽부터 looting을 할게요. 찐득한 덩어리, 살점 충격봉.
또 다른 덩어리. 원자 분무기, 외계 수지. 바닥에 떨어진 무기들. Alien power module 11. 방금 전에 제가 무기 looting한 녀석이네요. 여기 있는 녀석들 중 하나는 그 공중에서 플라즈마 된 녀석일 거예요. 그리고 또 다른 인기 spot, 드론 cannon, 찐득한 덩어리, power module 넷, 또 다른 덩어리, power module 14. 함선 근처 찐득한 덩어리. 아, looting했었네. 아이고. Force field로 막혀있던 방. 수정 5개. 충격봉, 보관함. Power module과 충격봉. 외계인. 비어있음. 언제 looting했지? 여기 있는 텔레포트 장치도 지금은 이용할 수 없네요. 외계인들이 여기로 이동하는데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죠? 멈췄습니다. 보관함! 원자 분무기, biogel, 플라즈마 분쇄기. 여기는 이게 전부네요. 그 앞에 또 다른 외계인. 플라즈마 분쇄기, alien power module 96개. 여긴 됐고, 아니, 됐나? 됐어, 됐어, 됐어. 그리고 그 근처에 또 다른 플라즈마. 붉은 선지, 원자 분무기, alien power module, 우주지렁이. 다 했나? 지금 이렇게 looting까지 다 하고 있는데 아직도 은신하면 주의 표시가 뜹니다? 왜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냉각기 폭발시켜도 주의 표시가 뜨면 save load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디 벽에 낀 녀석이든지 뭐 버그 때문에 안 보이는 건지 알 수 있겠죠? 벽에 없고, 냉각기 있는 방 여기 있나? 일단 냉각기 작동시키고, 이 방에는 또 다른 수정들, 작은 외계 수정이랑 거대 외계 수정이 골고루 있습니다. 그리고 텔레포트 장치, 외계인 비어있음. 비어있는 외계인밖에 없네요. 일단 냉각기 폭파. 아, 내려가, 내려가. 이것도 아마 근처에 있으면 죽겠죠? HP 회복하고 폭발 본다. 별로 색 안 나던 거게 빨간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빛이 커지더니 폭발! 아직도 은신하면 주의 표시. 세이브! 달라진 거는 은신하면 주의. 따. 왜 여기를 폴슨이랑 오라고 한 걸까요? 외계인들 많이 나와서? 폴슨 복수를 위해서 같이 오라고 했던 것 같네요. 하지만 저는 무시하고 가차없이 저 혼자 다 때려잡아서 경험치랑 looting을 마구마구 했습니다. 뭐야. 플라스틱이 된 진득 덩어리.
Wait, wait, I have No idea how I'm going to be of any help in this part of the ship, so I'm going to stay behind in the engine
뭐야, 엘리엇 테크리안. 잠시만. 아무 도움 없이 이곳에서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어. 해서 말인데 난 엔진실에서 기다리도록 할게. 무슨 소리야, 여태까지 타운 잘 많이 듣고. 엘리엇이 약간 <laughs> 이상한 놈이네요. <laughs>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다시 동료로 만들어서 지금 냉기실 루팅해가지고 바뀐 거 알아보고 그 다음에 냉기실 같이 갈게요.
One down, way to go!
아니, 냉기실 아니라 격납고 박살내고 바뀐 거 알아보고 냉기실에 갈게요. 바닥에 sledgehammer 하나. 그 외에는
Hey, you're doing great.
엘리엇이 잘했으니까 엘리엇이 잘했다고 하고 저한테 이제 두 개만 더 박살내면 된다네요. 아니, 방금 전에 같이 탐험했잖아. 외계인 리필됐고 원자 분무기 하나. 그 외에는 아이템들이 워낙 많이 늘어나가지고 뭐가 바뀐 건지 한 번에 알아보긴 좀 힘드네요. 외계인 시체들 저 중에서 리필된 녀석이 하나 더 있을 텐데? 이번에 하나만 리필됐나? 오, 여기 있습니다. 바이오젤 alien power module. 그게 전부인 것 같네요. 일단 냉기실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가는 길에 외계인 됐고, person 됐고, 바뀐 건 하나도 없네요. 이 냉기실 쪽도 바뀌는 건 아예 없나 봅니다. 여기 엔진 밑에 쪽부터, 밑에 쪽이랑 같이요.
Got one, eh? Well, it's a start.
그리고 입구 근처방, 던지고 토스터, 버프업 등등이 있네요. 그 외에는 전기부품 있지만 뭐 굳이 루팅할 필요는 없고, 바닥에 음식들, 아브락스 세제, 풍선껌, 빈병, 뭐야, 누카 수류탄 등등이 있네요. 호흡상자, 혈액팩, 슈퍼스티팩, 머리핀, 미사일도 좀 생기고 담배보루랑 카메라도 생겼습니다. 어디서 주운 거야? 바닥에 망가진 책들, 대정 차트들, 그리고 제트랑 메덱스, 라드웨이 등등. 망한 책들. 이거 초의 접착제를 여태 얻었었나요? 템 정리할 때 접착제가 보이면 그거랑 이 책들이랑 합쳐서 잡지를 만들도록 할게요. 빈병들, 잡템들, 구급상자, 구급상자, 혈액팩, 라드웨이, 그 옆에 깨끗한 물이랑 화염방사 연료. 뭐야, 온전한 가둔놈, 손상된 가둔놈, 우유병들 하고 상자 비어있음, 주방냄비 필요없고. 이게 전부인 것 같네요. 중공군 특공대 모자, 타약상자, 안목이 생겼네요? 아직도 있었죠?
이제 끝인 것 같습니다. 보관함 있는 곳. 아이템 정리. 나가기. 격납고에서 얻은 템들이랑 격납고 갔다 와서 여기에서 얻은 템들을 다 정리했어요. 이제 엘리엇이랑 냉각실 가보도록 할게요. 냉각실은 저기 사람들 얼어있던 곳 너머에 있었죠? 외계인 단 하나만 잡은 곳입니다. 열기 냉각실! 여기에서 뭐야, 외계인들! 뭐야! 전에 왔을 때는 없었는데 지금 생겼습니다? 맞아라! 아, 뭐야, 왜 안 맞아? 이동하지 않고 멈춰서. 아, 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카라반을 잃었다고 뜨는데 뭐 그럴 리가 없죠? 나쁜 놈들이니까요. 일단 입구에서 오른쪽 여기에 보관함이 하나 있네요. 바이오젤, 거대 외계 수정, 작은 외계 수정, 그리고 매트릭스 카고 스토리지라는 곳으로 갈 수 있다는 텔레포트 장치가 있는데 지금은 이용을 못합니다. 저기도 아마 여기 다 탐험하고 나올 때 쓸 수 있는 쇼컷인 것 같아요. 그 외에는 밑에 포스 필드, 그리고 냉기들. 외계 수정! 수정! 아, 이걸 못 볼 뻔했죠? 포스 필드. 지금은 저 너머로 갈 수가 없네요? 작동시킬 수 있는 게 따로 있나? 다 끝내고 여기로 쇼컷을 통해서 나오면 그제서야 갈 수 있는 방일까요? 지금은 아무것도 못하고. 냉기 분사기, 절차 해제. 아, 이거군요! 이걸로 아까 전에 봤던 포스 필드를 해제할 수 있어요? 아. <laughs> 또 조작제 하나 더! 이 잡지를 하나 더 만들 수 있게 됐죠? 목발, 바이오질들, 깡통이랑 10mm 탄, 5.5mm 탄, 아브록스 해제, 테레미뉴, 스패너까지. 보관함도 있습니다? 원자분무기, 에일리언 충격, 아니, 에일리언 파워모듈 충격봉, 우주지렁이, 작은 외계 수정, 외계인 포로기록 샵4, 원자분무기 둘, 외계 수정 둘. 이제 외계인 기록 담당자 도전과제가 25분에 14가 진행됐다네요. 앞으로 11개만 더 찾으면 된대요. 아까 격납고에서는 하나도 안 나왔죠? 하나 나왔었나? 그 외에는 뭐 없고. 진득한 덩어리가 된 외계인 연구원, 바이오젤 하나. 어?
내가 한 놈 더 잡았고 그 녀석이 이 문 근처에 쓰러지지 않았나요? 어디 갔지? 어어어, 에일리언! 연구원은 모르겠는데 여기에 일반 에일리언들이 있습니다? 보호막 낀 녀석까지 있어요? 하지만 저는 냉기 헤일이 있습니다. 냉기 헤일이 보호막보다 세요? 아, 됐고. 체력이 좀 줄었다. 저거 회복장치. 방어구의 수리가 필요합니다? 아, 제가 입고 있는 아케이드 캐논 테슬라 아머가 내구도가 엄청 낮아졌나 보네요. 여기서 나가면 전투갑옷 같은 거 얻은 게 있으니까 그걸로 수리를 하도록 할게요. 아, 어차피 DLC 끝나면 공짜 수리를 받을 수 있죠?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네요. 뭐 방어력 낮아져봤자 저 받는 데미지 무시하는 약물도 있고요. 외계인, 원자 분무기, 플라즈마 분쇄기, 에일리언 수지, 또 다른 보관함, 에일리언 파워 모듈, 거대 외계 수정, 작은 외계 수정. 스위치? 뭔가 스위치가 있다네요? 작동. 오른쪽 방. 오, 뭐야. 이번 화는 이쯤에서 끝낼게요. 다음 화에서는 제가 두 번째로 이 우주선에서 해동한 사람들이 누군지 보고 계속해서 냉각실을 탐험해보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